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 일의 주식 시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차전지, 반도체, 음식료, 바이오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발한 움직임이 있었고 일부 기업들은 상장 첫날 급등하거나 중요한 계약 체결 소식에 큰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일. 에스케이온 닛산과 전기차 배터리 공급, 이차전지 관련주 상승. 이. 미국 반도체 관련주 상승. 삼. K-푸드 열풍 및 음식료 관련주 상승. 사. 건설 및 바이오 인프라 상승. 그 외 기타 급등주로 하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삼월 이십일 목요일 주식 시황입니다. 코스피 영 점 삼이 퍼센트, 코스닥 마이너스 일 점 칠구 퍼센트, 환율 천사백오십구 점 구영 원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 일. 이차전지 관련주 상승. 먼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에스케이온은 닛산과 전기차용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상승세를 보였고 또한 테슬라 주가 반등 영향도 있었습니다. 나인테크는 꿈의 신소재 맥신엠엑스이엔이의 대량 생산이 눈앞에 있다는 소식에 십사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하며 강세를 보였고 삼화전자는 에스케이온과 닛산의 배터리 공급 계약 체결 및 테슬라 주가 상승 영향을 받아 십사 점 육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성우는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사십육 시리즈 원통형 배터리 단연 계약을 체결한 소식에 십사 점 삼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외에도 삼성 에스디아이, 피아이이, 피오에스씨오홀딩스 등도 긍정적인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외에도 피아이이, 피오에스씨오홀딩스, 삼성 에스디아이 등도 긍정적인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반도체 관련주 상승. 다음은 반도체 관련주의 동향입니다. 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상승과 메모리 반도체 업황 개선 전망에 따라 일부 반도체 관련 주식들이 상승했습니다. 퀄리타스 반도체는 감사보고서 제출 소식에 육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하며 주목을 받았고 이오테크닉스, 주성엔지니어링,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삼. K-푸드 열풍 및 음식료 관련주 상승. 해외에서의 K-푸드 열풍이 지속되면서 음식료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우양은 도쿄식품 박람회에서 K-푸드 수출 협약 이십이 건을 체결한 소식에 십삼 점 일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또한 씨제이프레시웨이는 일 분기 실적 성장 기대감에 구 점 이영 퍼센트 상승하며 강세를 보였고 롯데웰푸드, 오뚜기, 빙그레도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사. 태영건설 관리 종목 지정 해제. 태영건설은 관리 종목 지정 해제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를 전하는 티와이홀딩스도 십팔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오. 신규 상장 기업 급등하였는데 한택은 신규 상장 첫날 백사십사 점 사사 퍼센트 급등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택은 화공장치 및 초저온용기를 제작하는 기업입니다. 또한 티엑스알로보틱스도 신규 상장 첫날 오십삼 점 삼삼 퍼센트 급등하며 큰 주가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 기업은 물류 자동화 및 로봇 자동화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육. 바이오 인프라 현금 배당 및 씨알오 시장 강자. 바이오 인프라는 주당 사백 원 현금 배당 결정 및 씨알오 시장 강자로 부각되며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칠. 딥마인드 드론 양자암호 기술 이전. 딥마인드는 이티알아이 드론 양자암호 추가 기술 이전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팔. 포바이포 일조 딜 소식. 포바이포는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일조 딜 소식과 함께 정부의 국가전략기술 심사에 돌입한 소식에 이십 점 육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구. 엑시큐어 하이트론 AI 보안 시장 선도. 엑시큐어 하이트론은 AI 기반 보안 시장 선도 및 실적 개선 기대감에 십팔 점 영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기타 주목할 종목으로 십. 시노펙스 혈액여과기 수출 엠오유. 시노펙스는 국산화 혈액여과기 수출 엠오유 체결 소식에 십사 점 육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십일. 성암머티리얼스 최대주주 변경. 성암머티리얼스는 최대주주 변경과 신사업 기대감에 십삼 점 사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십이. 이니텍 주식양수도 계약 체결. 이니텍은 최대주주 변경과 주식양수도 계약 체결 소식에 십삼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십삼. 아이엠 유상증자 대상자 변경 가능성. 아이엠은 유상증자 대상자 변경 가능성 모멘텀 속에 십 점 삼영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십사. 엑스플러스 투자주 이환기 종목 해제. 엑스플러스는 투자주 이환기 종목 해제 소식에 구 점 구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십오. 플루토스 감사보고서 제출. 플루토스는 적정의견 감사보고서 제출 소식에 구 점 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십육. 클리노믹스 자산 매각 및 자금 조달. 클리노믹스는 자산 매각과 오십오억 원 규모 자금 조달 성공 소식에 구 점 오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십칠. 엣지파운드리 한화그룹사 시너지 확대. 마지막으로 엣지파운드리는 한화그룹사와의 시너지 확대 기대감에 칠 점 칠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상으로 삼월 이십일 주식 시황을 마치겠습니다.